지금 저기 누구지? 지금 선수? 황동일 선수하고 한 명 더 나와 있는데? 금태용인가? 반갑습니다. 여기는 수원실내체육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라님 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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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저희는 지금 빅스톰 티비에서 하고 있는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굉장히 중요한 경기죠, 저희. 예, 빅스톰 승리할 수 있다.
그럼요.
아자!
아자, 아자.
네, 아자 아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기 아직 선수들이 안 나왔어요. 예, 선수들 나오면 여기 바로 일 번 게이트. 이 아름다운 여성의 어깨가 넓은 아름다운 여성의 뒷모습 누구일까요? 퀴즈.
과연 누굴까요?
과연, 과연 저 어깨, 과연 저 어깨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과연 누굴까요?
네, 평범 백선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카.
안녕하세요.
여기는 일 번 게이트. 지금 보시면 어, 상대팀 케이비 선수들은 나와서 몸을 풀고 있고 저희 선수들은 아직이라는 거. 자, 선수들 나오기 전까지 좀 소통 좀 하, 하다가 선수들 나오면 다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홈 마지막 경기입니다.
그럼요.
예, 오늘 경기 여러분 또 굉장히 더 중요한 경기가 아시죠?
그러니까요. 그러면 안 돼요.
오늘 경기.
맞아요.
예, 오늘 경기 이기느냐 지느냐. 오늘 경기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봄 배구.
네, 가야죠.
봄 빼고 가야죠.
가야죠.
근데 정말 여기까지 오는 것도 정말 기적이에요. 저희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네.
예.
그죠.
오늘 경기 결과를 떠나서 물론 이기면 좋겠는데 오늘 경기 결과를 떠나서 저희가 홈 개막하고 칠 연패인가 했죠.
네. 네.
아, 이 주인공은 이, 이 어깨의 주인공은 김현지 치어리더.
아.
네.
<laughs>
<laughs> 자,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아무도 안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 오늘 일단 선수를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함께 열정적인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커, 마스크 봐.
네. 길고 긴 여정도 어느덧 막바지랑이 맞습니다. 이제 봄배구를 하느냐 못하느냐는 오늘 경기, 오늘 경기를 일단 지면은 아 근데 좀 예, 조금 예, 그러니까 만약에 삼 세트, 사 세트에서 진다 그러면 탈락이고 오 세트 가서 진다 그러면 좀 지켜봐야 되고, 근데 또 우리가 오늘 삼, 승점 삼 점을 딴다 그러면 또 예, 바로는 아니고 훨씬 더 가까워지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치. 또. <laughs> 네. 그쵸. 그럼요. 바로. <laughs> 그쵸, 그쵸.
예, 가까워지는 겁니다. 일단 여기서 지금 선수들 기다리고 있고요. 네, 조금만 예, 기다려주세요. 이제 슬슬 선수들이 <laughs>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전력 승리. 아, 우리 어깨 주인공. 예, 우리 백발마녀, 백발미녀. 예, 굉장하죠. 예, 어깨미녀, 어깨미녀.
어깨미녀라고요?
네, 어깨미녀.
억강미녀예요?
네, 어깨미녀. 그리고 여기는 말씀드린 순간 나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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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가 나옵니다. 과연 첫 번째 선, 첫 번째 손님 누굴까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선수님, 아, 제약자 공제약 선수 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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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카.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트레이닝님. 아, 우리 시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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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몬 비카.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박, 박진 선수 나오고 있고요. 아, 우리 아이스박스 챙기는 센스. 아, 미녀죠, 미녀. 비리어 섹시. 아, 우리 어깨 어깨 미녀. 어, 빨라내구나. 인성, 임성진, 임성진, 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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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성진. 아, 우리 와, 좋아요. 계속해서 나옵니다. 예, 신영석 선수 나오고 있고요. 우리의 신영석 선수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카. 아, 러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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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코코 코스요. 아, 우리 우리 코칭 스태프 여러분들도 나오고 계시고요. 아, 우리 깃발, 깃발, 깃발 스텝. 예, 임성진 선수 지나갔어요. 나옵니다. 아, 우리 어린 왕자 오재성, 오재성, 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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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카. 아, 우리 박찬웅 비카, 비카, 비카. 안유한 비카, 비카, 비카. 굉장히 인사성도 밝죠, 우리 선수들. 지금 계속해서 선수들이 지금 나오는 타이밍이에요, 여러분들. 자, 선수들 나와서 이렇게, 예, 원정팀 선수하고, 예, 안부 인사를 하고 있고요. 말씀드린 순간 또 나옵니다. 아, 우리 수원 송중기, 박태호. 아, 인사성 밝아요. 예, 좋아요. 수원 송중기. 어, 말은 너무 많이 하나요, 제가? 네, 알겠습니다. 잠시 후엔 또 치어리더분에게 어, 또 넘겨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예, 조금만 예, 기다려주세요.
아닙니다.
자, 아, 이 선수는 누굽니까? 예, 아, 우리 이지석 선수인가요? 예, 이지석 선수. 예, 아, 우리 또 아직도 수건을 또 이렇게 또 계속 나옵니다. 아, 굉장히 착해요. 자, 다음 선수 또 누가 나올까요? 자, 기대가 되는 가운데 누굽니까? 넘버 일레븐, 근호, 근호, 조근호, 조근호, 비카, 비카, 비카. 아, 예, 수원 이승기 씨 아직 안 나왔고요. 네, 케이케이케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수원 송중기 씨는 나왔는데 수원 이승기 씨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다 나올 거예요. 지금 선수들이 나오는 지금 시간이에요. 나온 타이밍 여섯 시 육 분인데 원래 한 여섯 시부터 저희가 딱 대기하고 있으면 오 분 정도 지나면 다, 예, 다 나옵니다, 선수들이.
맞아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은 이렇게, 예, 들고는 있지만, 예, 잠시 후에는 우리 또 치어리더에게, 우리 또 리포터, 치어리더 리포터에게, 예, 이것도 핸드폰을 또, 네, 맞아요.
맞아요. 일일 리포터 이희슬입니다.
전달하도록 할게요. 어, 또 나옵니다. 러셀, 러셀. 러셀 선수가 여러분들 너무나 보고 싶은가 봐요. 아, 예. 나옵니다. 수원, 수원 이승기 나옵니다. 케이케이케이 수원 이승기, 수원 이승기. 아, 내가 이승기다. 아, 우리 이승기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예, 수원 이승기 잠시, 어, 뭐를, 뭐를 좀 두고 온 것 같아요. 수원 이승기. 파이팅 빅스. 아, 저희는 파이팅 대신 아자를 씁니다. 예, 우리나라 고유한 순수한 말 아자.
맞아, 맞아.
한 한국전력 빅스톰이 오늘 전 전력을 다해서 봄백으로 갑니다. 오늘 제대로 사고 칩시다. 아자, 안녕하세요. 자, 저 우리 코칭 스태프 여러분과 우리, 아, 우리 캡틴입니다. 예, 우리 철우 형, 우리 박철 선수가 나오고 있고요. 비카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케이케이케이케이 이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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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이승기. 예, 멀리 깠어요, 수원 이승기님. 네, 이렇게 또, 예, 선수들 이렇게 나와서. 자, 그리고 다음. 자, 다음. 다음 또 안 나온 선수가 또 있나요?
한번 쭉, 쭉 한번 좀 봐주세요. 안 나온 선수
네, 안 나온 선수는 없는 것 같아요.
다 나왔나?
많이 나왔어요.
<clears throat> 그쵸?
벌써 나오실 것 같아요.
나왔죠?
네.
그렇다면 갑시다. 네, 저로 이제 동일 동일 오빠는 먼저 나와 계세요. 항상. 네, 동일 오빠는 항상 나와 계십니다. 네, 보시죠. 이십오 선수, 네. 네, 나왔어요. 처음. 케이케이케이. 케이케이케이. 케이케이케이의 뒷모습. <laughs> 아우.
확대샷, 확대샷.
<laughs> 자, 우리 선수들 굉장히 화기애애하죠. 네, 좋아요. 분위기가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 네, 아이크 역시 성실의 아이콘 동일 오빠 맞아요. 네. 어, 그리고 저기 우리 네, 이태호 선수 여기 있네요. 네, 이태호. 와, 우리 이태호. 길쭉길쭉하다. 길쭉길쭉해야죠. 네, 이태호, 이태호. 네. 동일 오빠는 먼저 저기 나와서 먼저 몸을 또 풀고 계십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 김태웅 선수 이렇게 여기 먼저 동일 오빠. 성진, 임성진, 동일 오빠. 네. 보이시죠? 이렇게 이 선수들.
네, 보여요.
동일 오빠, 동일 오빠 끝까지 옷을 걸어놓는 동일 오빠. 네, 이제 볼 운동 시작하는 동일 오빠. 오케이. 옆에 수원 송중기. 자, 이렇게 쭉 한 바퀴, 예,
방금 뭔가
쭉 한 바퀴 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외모 열일한 태용 선수. 네.
어, yes.
여기 있습니다. 태용 선수는 여기 있죠.
Yes, yes.
바로 옆에는 아식스 수건으로, 네, 얼굴을 닦는 오재석.
어우, 되게 피부가 뽀얗네요.
네, 네, 비카.
네, 피부.
껍데기니 비카.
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우리 또 일 일 리포터, 네, 우리 이슬과 우리 김현지 치어리더에게, 예, 핸드폰을 넘겨드리고
아, 네.
하하.
여러분들이, 예,
안녕하세요.
오늘 게임에서 이기세요.
네, 오자마자 저희가
화이팅! 이기자, 이기자!
어, 네, 보고 싶은 선수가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저희 또 일일 리, 리포터님들께서 또 줌을 또
아자, 아자!
근데 오자마자 리포터 분들이 바뀌실 것
땡겨주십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같아요.
어마, 어마. 리포터 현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리포터 이슬도 가겠습니다. 아니요, 이 부로, 이 부로 넘어갑니다.
리포터 이슬. 자, 이 부 넘어갑니다.
화이팅! 우리도 가자.
예, 가세요.
가세요.
예, 가세요. 딕바. 자, 이제 우리 예, 김한나 리포터와 예, 유수아 리포터가 예, 핸드폰을 전달받았고요.
어머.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선수가 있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채팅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 치어리더 리포터분들께서 줌을, 줌을 땡겨주십니다. 아시겠죠? 지금 바로 채팅. 예, 채팅.
Let's get it.
수원 이승기 보여주세요.
수원, 예, 수원 이승기 씨. 수원 이승기 씨 어디 있나? 여기 있네요, 여기 앞에. 수원 이승기 여기, 저기. 예, 수원 이승기 씨요.
수원 이승기 씨입니다.
아요.
자, 선수들이 이제 러닝을 시작했어요.
뛰고 계시는
임태용 선수.
금태용, 예, 금태용 선수 보여달래요.
어디 계시나요?
금태용 선수 찾아보세요. 아, 저기 있다.
저기 계시네.
저기요, 저기 사 번, 사 번. 금태용 선수. 예, 지금 리시, 리시브 연습을 하고 있죠.
까꼬.
오늘 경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임성진 선수요.
임성진 선수.
아, 임성진.
임성진 선수 어디 계시나요? 찾아볼까?
임성진 선수 제가 굉장히 또 아끼는 또 동생이죠. 예, 임성진 어디 있나요?
<laughs>
아, 저기 있네요, 저기.
어.
여기.
뛰고 계시는구나.
예.
여기 있다. 저지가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예. 팔로우가, 팔로우가 저의 삼십 배. 임성진.
몇, 몇, 몇이에요?
삼십만 넘어요.
와우.
굉장합니다.
이.
한전에 잠들어 있지만 코트에 서면 어느 누구보다 든든한 영웅 금태용.
오.
아,
금태용.
금태영.
박태환.
알고 있었어요, 전. 예.
박태환 선수님.
박태환 여기. 수원 송중기. 수원 송중기, 수원 이승기 다 있어, 다 있어.
수원 송중기.
우리 팀에는.
<laughs>
이지석 선수님.
금태용 선수. 예. 금태용 선수.
이지서 선수.
<clears throat> 이지석 선수 여기. 예.
뒷모습이세요.
파란 바지, 파란 바지.
뒷모습, 네, 뒷모습이 보이네요.
파란 바지 이지석.
캡틴.
예, 캡틴님도 있어요.
어디 계시지?
캡틴님도 있는데 오늘 경기에 출전하지 않으시는 제가 보겠습니다.
아,
아, 저기 우리 러닝 뛰고 있잖아요, 그때.
여기
어.
그리고 예, 캡틴님이 또 저번 경기에도 그 나오지 않으셨나? 예.
저번에 여기서 응원하셨어요. <laughs> 아, 원정 때는
아니, 원정 때.
러셀.
나오셨죠.
예.
홈 경기 때는 벤치에 계셨어요. 요 러셀 혼자 이제 스트레칭을
러셀은 다리가 굉장히 길어요. 예. 굉장히 길죠.
정말이네요. 이게 카메라로 영상으로 보는 거랑 가늠이 안 돼요.
맞아요.
진짜 길어요. 진짜.
저하고 비슷합니다. 다리 길이.
Oh my God. What? What?
<laughs> What?
What? What? What?
<laughs>
What? <laughs> What? What?
빨리 우리 선수분들 빨리 보여드리세요. 그럼 안 돼요. 네. 오늘 그러면 안 돼요.
아유.
최
네, 우리가 사 위로 가기 위해 꼭 가지고 가야 하는 화는 박태환.
아, 박태화.
우리 박태환 선수님.
아, 잠깐의 재미를 드렸습니다. 홍차 단장님과.
저요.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가 끝나면 줌으로 들어오신 거 알죠?
알죠, 알죠? 모르는 사람 없지, 없지.
빅스톰
한국전력.
전력.
빅스톰 시끄러운 것 같아요.
직관한 것 같아요. 오, 직접 이렇게 네, 보시는 것처럼 같은 수원인데 보러 가지 못하다니 아쉬워요 진짜.
여러분들의 이런 리액션 좋아요. 이런 반응 너무 좋아요. 네. 아, 아쉽습니다. 네. 대신 꼭 줌을 들어와 주세요.
오늘 선수분들 외모가 열일하시네요. 외모도 열일, 실력도 열일.
그냥 존재 자체가 열일.
열일. 우리나라 일 등 세터이자 한전의 최고 보물은 황동일.
우리 황동일 선생님.
아, 저. <clears throat> 자, 선수는 지금 러닝을 하고 있고요. 네, 몸을 풀고 있다는 거. 자, 우리
오늘, 오늘 진짜 오.
이런 건, 이런, 이런, 네, 이런 건 좀 보여줘야 돼요.
어.
이렇게. 수원 이승기가 위에 있는 저지를 벗고 다가옵니다.
아, 보, 벗는 걸 보여줘야 돼요.
다가와요.
<laughs>
다가와.
<laughs>
나와서 거는 모습. 걸었어. 예, 걸고 가는 모습. 이런 약간 좀 디테일한 거. 예, 그래야지 또 우리 또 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좋아하십니다.
어, 진짜 이승기가 있네요, 얼굴에.
아, 있어요. 예.
어, 있어요, 있어요.
이승기도 있고 송중기도 있고 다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 팀의 탑 배우들이.
아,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굉장합니다.
신영석 선수는 어디 계시죠?
저기요.
신영석 선수, 예, 좀 멀리 있어요. 저기 건너편에.
여기 계신구나, 저 멀리.
어, 약간 귀여운 모습으로 몸을 풀고 계시는데요.
무, 어, 무릎을, 다리를 스트레칭하고 계시는 신영석 선수. 선수분들은 알까요? 이렇게 다 확대해서 찍고 있다는 걸?
어, 아는 선수들도 있고 모르, 모르는 선수들도 있지 않을까요? 네, 몇몇 선-, 네, 몇몇 선수들은 또 이렇게 또 경기 끝난 후에 자기 전에 이, 예, 저희가 이렇게 찍은 걸 볼 수도
아,
어, 그죠.
있어요. 예, 볼 수도 있습니다. 짝짝.
Two shot, two shot.
아, 좋네요.
신영석 선수와 러셀 선수의 two shot.
야, 어잉?
어머?
<laughs>
머리 위로 짝짝.
맞아, 맞아. 레드와 레드가 찰떡인 것 같아.
머리 위로 짝짝.
Red, red. Red 플러스 레드는?
한국전력이지 않을까.
<laughs>
<laughs>
상대팀의 무서운 괴물 우리에게 든든한 벽을 쌓아주는 모는 이시모. 저희 이시모 선수가 저지를 늦게 벗으셔요, 항상.
가장 늦게 벗고 스트레칭도 가장 늦게 하고 지금 러닝도 가장 늦게.
어. 음. 천천히 오래까지.
예.
어.
제가 봤을 때 루틴 같아요, 루틴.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임성진 선, 임성진 선수가 벗는 모습을 못 찍었네요.
아, 아쉽다.
아, 아쉽다, 아쉬워.
몰래 벗고 가셨네요.
예, 아쉬워요. 어, 어디 가죠? 아, 아, 화장실을 제가 한번 카메라 들고 한번 따라와 볼까요?
어딘가, 어딘가로 가시고 계신. <laughs> 범죄 아닌가요, 범죄?
그런가? 아, 알겠어요.
너무해.
네.
<laughs>
화장실 갑니다, 임성진.
그럼요. 예. 피지컬뿐만 아니라 실력도요.
응.
네.
음.
아, 우리 또 뒷모습 보세요. 예, 황동현 선수 뒷모습. 예. 황동현 선수 어 듬직하고 우리 김현지 치어리더도 듬직합니다.
듬 듬직.
뒷모습.
<laughs>
아, 듬직해야죠.
<laughs> 아니, 너무 예상치 못했어.
예. 네. 왜, 왜요?
아, 너무 갑자기 빵 터졌잖아요.
왜? 아니요. 원래 듬직한 게 좋은 거예요.
<laughs>
예, 듬직해야죠. 예. 여러분들을 지켜드립니다. 예, 저희가 여러분들을 지켜드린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아, 왜 이렇게 웃겨.
네. 저희가 여러분들을 지켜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선수를 위해서 항상 열정적인 모습을 부탁드릴게요.
음.
오늘도 선수들 미모에 슬라임처럼 녹여버리고 호강에 눈이 멀어갑니다. 아우, 좋아요.
우와.
그런 표현 좋아요. 네, 굉장히 표현이 감성적이에요. 아, 너무 좋아.
어.
그런 표현.
되게 디테일한 표현.
맞아요. 아, 우리 어 조근호 선수.
조근호 선수의 어.
아니, 이거 저요.
아, 근데 여기서 봐도 조근호 선수 되게 길어요.
이거 아니에요? 어우, 정말 기네요.
어.
예. 팔다리가 정말 길어요.
동일 오빠 어깨에 집 짓고 살고 싶대요.
어우. 어, 저는 저는 그렇다면 김현지 치어리더 어깨.
야. 아, 순간 임성준 선수님이 들어오셨어요.
<laughs>
아, 네.
어.
화장실 갔다가 예.
예.
제가 봤을 때 화장실 가서 손을 깨끗이 씻고 온 것 같아요. 요즘에 또 손을 깨끗이 예, 씻어야 되니깐요.
<laughs> 음.
맞아. 아, 저 잔발, 잔발이 또 중요하거든요. 또 배구할 때 잔발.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잔발이 또 여러분들 이 잔발이 중요합니다. 네, 길쭉길쭉 펀치 런치 쉬어쉬어.
지금은 이제 약간 스트레칭 다들 이제 하시는 거죠?
네, 그럼요. 네, 개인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고 있고 가장 중요하거든요.
음. 중요해요.
네, 스트레칭이.
몸 푸는 게 진짜 중요해요, 경기 전에.
그럼요. 네, 우리 치어리더분들은 항상 몸 풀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도 다 풀어요.
이게 예, 스트레칭을 해야지.
부상 방지를 위하여.
그래야지 부상도 방지되고.
음. 몸이 풀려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땀은 어느 정도 좀 흘려줘야 됩니다.
음.
예, 경기 들어가기 전에 계속.
셀럽 선수는 카일 러셀.
셀럽.
아, 셀럽 선수 카이로스.
저기 뒤에서 몸을 풀고 계세요. 맨 뒤에서. 오늘 유튜브 종료 몇 분, 몇 시 종료네요?
어, 얘기가 없네요.
어, 근데 이십 분 됐다.
얘기가 없어요. 어.
원래 보통 몇 분 하죠, 우리? 이십 분까지 하죠, 원래.
어, 어, 얘기가 없으면 뭐 삼십 분이죠.
어?
어, 왜 얘기를 안 해주지? 이제 어, 저희에게 그냥 넘긴 거죠. 저희, 저희에게 그냥 넘긴 겁니다. <laughs> 그냥 너희들이 워낙 잘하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약간 좀 그런,
아예 지켜보시는 분이 계시지 않나요?
아니 그러니까 딱 지켜, 예, 지켜보면서 원래는 얘기를 해주는데 오늘은 저희가 또 홈도 마지막 경기고 저희가 또 워낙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팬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걸 다 보여드리고, 예?
<laughs>
궁금한 점을 저희가 또 잘 또 긁어드리니까 우리 이쁜 치어리더 얼굴 눈 보여주세요. 아, 우리 진큐님 알겠습니다. 이쁜 치어리더 눈을 보여드릴게요.
눈 너무 가까이 보는 거 아니에요?
오, 진큐님 어때요?
<laughs>
진큐님 이뻐요? 아, 안 돼요. 지금 진큐님한테 저만 보여드릴 거예요. 진큐님, 진큐님
원래 제 없어요. 제 놀랐어요.
놀랬어요. 아, 왜 놀래요? 아, 참. 알겠어요. 아, 다시 한번 갈게요. 다시 한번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진큐님 다시 왔어요. 자, 갑니다. 옆에 있어요.
고생 고생하시는 눈이래.
옆에 있어요. 예, 우리 수아 치어리더와 예, 눈, 눈, 줌, 줌으로.
싸울 기세인데요. <laughs>
김한나 치어리더. 그리고 옆에는 류, 유수아 치어리더. 예, 이수아.
유사, 뉴스 아니죠? 유사죠.
유도아.
예, 자, 이렇게 있습니다. 어때요? 저도 있어요. 이 눈.
보고 있어요.
초롱초롱한 눈. 눈만 좀 보여주세요. 눈만. 눈. 어, 초롱초롱해요. 예. 어, 호수 같아요. 호수.
까꿍.
아, 놓쳤다. 놓쳤어.
<laughs>
늦었어. 늦었어. 튀어, 튀어. 튀었어. 박태현 선수.
도망가셨어요.
자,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어, 지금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단장님도 또 위인이시지요.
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마무리하고 저희는 또 줌에서, 예,
줌으로 다 넘어오세요, 여러분들.
줌에서 함께 하도록 할게요.
예떨.
자, 저리 인사드리죠. 자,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역시 최강 비주얼 구단에 걸맞는 최강 비주얼 체리는 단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는 잠시 후에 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삑빠.
이뻐.